낭낭님들, 예, 안녕하세요. 두 손이 필요하겠네요. 100회, 예, 100강이라고 해야 될까요? 100회 특집입니다. 조금 오늘은 제가 멀리 잡았죠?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위에 파란색 옷을 입으면 요즘이 한창 아마 이게 올라가는 시점이 여러분들 투표, 예, 네, 대통령 선거 투표하는 때일 것 같은데 요즘엔 옷 색깔도 조심스럽더라고요. 특정 정당을 옹호하냐? 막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 시즌이라 그래서 조심스럽긴 한데 그거 아니고요. 그래서 일부러 멀리 잡은 거예요. 저 치마 노란색이랑 이게 딴 게 아니라 뭔가 하면요. 파랑, 위에 파랑, 아래 노랑. 요즘에 너무 슬픈 공간인데요. 어디가 생각나시죠? 예, 우크레인으로 발음해달라고 그러던데 우리 우크라이나로 알고 있는 그 나라의 지금 그 공간이 굉장히 정치적으로 어떤 밀당 이런 거는 지금 우리가 언급하지 않더라도 그 수많은 민간인들이 그리고 또 군인들도 포함해서 오죽하면 러시아 군인들 중에는 그 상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죽고 죽이는 일종의 살상, 그러니까 전쟁과 폐허와 이런 것들이 진짜 21세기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간의 그 집단 지성도, 집단의 어떤 영성도 어느 정도는 늦지만 더디지만 이렇게 성숙해 간다고 믿고 있는 그런 인문학자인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복수도 옛날에는 가문의 복수, 우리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러 왔다 이러면서 옛날에는 <laughs> 개인적으로 사적 복수하는 것조차도 끄덕끄덕 했던 어떤 전통 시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여곡절 나라마다 약간씩 다르긴 합니다만 그래도 대부분의 어떤 인간 영성이 혹은 지성 포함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사적으로 복수하는 거는 또 다른 억울함을 낳게 될 수 있고 또 그것이 얼마나 보편타당한지에 대해서는 물어볼 때 개인의 느낌에 따라, 왜 억울함도 느낌에 따라 다르니까요. 왜 그런 걸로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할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다 고려해 볼 때 공명정대하고 언제나 공평하게 적용이 되는 법에 의해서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 쪽이 맞다라고 끄덕끄덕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우리 제가 잘 인용하는 막스 베버에 따르면 법집의 정당성이 이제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는 천천히 가긴 하지만 인류의 어떤 지성과 영성은 이렇게 성장해 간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보자면 사실 21세기에 전쟁, 즉 그 무기로, 살상 무기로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그걸 통해서 어떤 자신의 권력을 독점하거나 우위를 점령하거나 이러려는 건 우리가 지금 뭐 사사시대부터 저희가 왕정시대를 쭉 보고 있습니다만 <laughs> 구약 시절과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은, 무기만 더 크게 달라졌겠죠. 달라지지 않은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고, 그리고 또 그 안에서 피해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고, 여러 가지 도움을 줘야겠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매일 위에는 파란색 아래는 노란색 이렇게 입고 다니면서 뭐 우크레인 제 기도와 힘도 보태요 뭐 이렇게 항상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냥 오늘 100회 특집이기도 하고 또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또 사순절 기간이고, 그래서 이런 그 시대적인, 제가 맨날 경, 서 하잖아요. 내가 또 죽이고 또 빼앗느냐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는, 그거는 나의 뜻이 아니다. 그건 나의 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던 흔들리지 않는 그 권고, 엄중한 권고를 경으로 붙잡고, 이거를 우리는 우리 시대에서 어떤 서를 써내려가면서 그 경의 메시지를 자꾸 살릴 것인가를 생각해 볼 때, 그냥 <laughs> 저의 오늘의 몫은, 와, 이번 학기 정말 강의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하루씩 거의 저야말로 전쟁 치르듯이 막, 물론 학생들이 전쟁이랄 뜻이 아니라 그의 일거리들이, 그래서 하루씩 하루씩 지금 이렇게 버티는 중에, 예, 가는 중에 유튜브를 지금 출근 직전에 아침에 진짜 새벽에 찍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일상 가운데서도 저희가 뭐 이렇게 앞으로, 저는 그게 되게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소영한 인문신학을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를 개설하는 목적 세 가지 막 이러면서 대충대충 말씀을 그 사이사이에 끼워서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특집 때는 항상 반복하려고요. 왜냐하면 그게 저에게도 다짐이 되고 또 우리 낭낭님들에게도 어떤 다시 한번 왜냐면 중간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첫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읽는데 성경을 이렇게 말하자면 뭐 교수 아니면 목사 이렇게 어떤 특정한 전문적인 타이틀이 있는 사람이 풀이해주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동적으로 아멘 하는 그런 신앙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의 신앙, 그러니까 성도들의 열정, 순수성, 이건 정말 세계 1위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어제도 사실 대구 특강을 내려갔다 왔는데요. 뭐 절대로 그곳의 교인들을 수동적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 예배드리고 얼마나 힘들어요. 또 오미크론 상황에서. 근데도 막 그 거리 유지하고서는 너무너무 눈이 막 초롱, 시험 봐요. 아닌데도 막 초롱초롱 그냥 아멘 하고 받아서 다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막 체험을 받았어요. 이 말이 뭐라고 저렇게까지 막 이렇게. 근데 <laughs> 질문 시간이 그냥 우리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분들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의 정서고 습관인데 이제 강의를 끝내고 자, 이제 질문 시간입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그랬더니 모두가 다 그러니까 조심조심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떤 한 개인의 성향을 떠나서 어떤 집단 문화, 교회가 가지고 있는 우리는 항상 아멘으로 받을 뿐이지 내 질문을 제기하고 혹은 내가 이 행간, 텍스트의 행간을 읽어보고 그럼으로써 뭔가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해보고 그리고 이 성서의 어떤 메시지를 내가 주체적으로 해석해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훈련을 거의 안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코로나 직전, 코로나가 시작되기 직전에는 그거를 통과하면서 제가 그 이제 경험하면서 참 이렇게 다니면서 좀 젊은 층을 중심으로는 미드라시적 성경 읽기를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특히 이제 제가 여러 영역, 공부하는 영역 중에 이제 여성주의 신학 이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성의 입장에서 낯설게 성경을 읽으면 메시지, 그 경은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어떤 방식의 서가 가능한가? 이런 이야기를 이제 좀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그 젊은 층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우리 교회도 와서 그 방법론 좀 말씀해 주세요. 뭐 우리 교회 <laughs> 그래서 그냥 저야말로 소명감에 들떠서 막 다녔는데 몸은 하나지 병나겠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해. 차라리 책을 쓸게요. 이러던 중이었는데 이런 코로나 상황이 되고, 아, 그럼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하면 얼마든지 원하시는 만큼 하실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어떤 주체적인 성경 읽기 방식, 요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예, 그래서 시작한 거고요. 개설한 목적 1. 그다음에 2는 이거를 그 교회 혹은 나 혼자 어떤 그 작은 바운더리, 작은 영역 안에서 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야 하고 하나의 닫혀있는 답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렇게 여럿이 나누고 같은 본문을 가지고 저는 댓글도 활성화되기를 바랬는데 제가 뭐 운영을 게을리한 건지 <laughs> 아니면 아직까지는 조심스러우셔서 그러신 건지 힘내세요 교수님, 아프고 있지만 화이팅 이런 격려의 글은 많지만 그 본문에 대한 다른 생각, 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이렇게 따지는 <laughs> 생각이 아니라 이러이러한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저는 이러이러한 게 묵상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왜 그 한 본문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다른 생각들을 서로 나누면서 상호 주체적인 학습. 여기서 앞에 주체적인 학습이었다면 상호 주체적이란 말은 말 그대로 서로 서로 주체적으로 해놓은 학습 내용들을 서로 교환하면서 생각의 폭을 넓히고, 그쵸? 영성의 깊이를 깊게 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두 번째 이유죠. 그렇게 해서 유튜브를 개설을 했었고요. <laughs> 세 번째 이유는 아마 그 둥근 달이 떴습니다 하는 그 추석 특집 때 막 되게 강조해서 막 통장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유튜브로 만약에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을 100% 오늘 100강? 100, 예, 오늘 백소요. <laughs> 오늘은 100을 강조하는 날입니다. 그 100% 소위 말해서 살려내는 일에 우리가 써보자. 예, 그래서 내가 경제적으로 나만 살겠다고 제 개인의 어떤 일종의 부수입처럼 삶으려고 그렇게 시작하는 건 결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쏟아붓는 시간과 에너지와 저의 어떤 뭐 지적 노동의 어떤 그 노력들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거는 내 것이 아니라 내 몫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함께 만들어서 만약에 어떤 그 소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재화 가치가 있는 무엇, 그렇잖아요. 재능을 서로 활용해서 재화 가치가 있는 걸 만들 수 있다면, 그렇다면 그걸 통해서 그 돈으로 명료하게 제시하면서 오늘 얼마 들어요. <laughs> 제가 얼마나 답답했으면요. 저도 모르게 저 혼자 10만 원을 한번 <laughs> 계좌이체를 해봤어요. 그 통장이 2년째 너무, 너무 조용해서. <laughs> 그렇다고 절대로 후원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후원제로 안 가고 우리의 재능, 제가 재능 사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의 재능을 활용해 가면서 뭔가 우리의 재능으로 살 수 있는 방식을 지금 상상하고 실험해 보려는 거거든요. 네. 그게 세 번째 이유였는데 앞에가 왜 이렇게 장황한가 하면요. <laughs> 그랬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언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수익 창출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 시간의 누적 수와 또 방영을 보신 분들의 어떤 총 시간 수와 그다음에 구독자 수와 이런 게 다 합쳐져야 되는데, 제가 작년에 진짜 아팠잖아요. 그 아픈 중에도 그 목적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사실 그 목적 세 가지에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조심스럽습니다만 저를 위한 <laughs> 목적은 그렇게 크지 아예 없다고 하기엔 너무 교만한 것 같아서 거의 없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그렇게 유튜브를 찍어서 저에게 무엇이 유익인가요? 하나님하고 기도해봤을 때 이 목적 세 개는 제 기도에, 그러니까 저의 서이긴 한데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신다고 생각하는 방향성 이기 때문에 모든 내 아이들이 모두 성경을 스스로 주인공이 되어 스스로 나와 함께 소통하는 주체가 되어 읽었으면 좋겠어. 자기 혼자의 깨달음만을 고집하지 않고 함께 나누면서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 그게 영적인 말씀 성장에 대한 공부는 따로 하고 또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삶은 따로 하고 그런 삶도 지금의 삶이라는 건 알지만 기왕이면 그게 통합되어 있으면 얼마나 기쁘겠니. <laughs> 물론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계시를 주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닌데 하나님 어투 버전으로 치환해 봤을 때 근데 하나님도 이런 방식의 시도? 나의 설을 기뻐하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이거 계속 해나가는 게 맞지. 하나님. 저 오늘 이 겟세마네 너머 얘기를 하려고 너무 장황했는데 정말 이건 비교도 안 되는, 예, 시험이죠. 저로서는. 이거 자꾸 잘 돼야 되는데 <laughs> 사람들이 막 많이 참여하고 막 주체적이 되시고 막 상호 주체적이 되시고 막 제가 낭만 공간도 이제 만들었어요. 막 이렇게 했지만 낭만 공간에 놓을 컨텐츠가 지금 아직까지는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그건 여러분들 너무 게을러요 이런 뜻이 아니라 조심조심스럽고 그쵸, 나를 드러내는 게 쉽지 않으시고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이모도 구독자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이모는 얼마나 너무 감사해요. 그 아기 때부터 봤던 조카가 무슨 권위가 있다고 <laughs> 그쵸? 예, 근데도 그냥 귀 기울이시면서 나는 딴 건 못해도 성경을 또박또박 읽는 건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근데 본인이 그럼 이모 막 화려하게는 아니고 이렇게 요즘에 휴대폰으로도 찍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성경을 또박또박 읽으셔서 얼굴 나오시는 거 싫으시면 이렇게 성경책만 나오게 하고 손 정도 나오게 해서 또박또박 읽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읽어놓은 것들을 이제 예를 들어서 무슨 교회 <laughs> 언니의 <laughs> 혹은 권사님의 성경 읽기 이런 식으로 한 범주를 만들어서 꼭 일주일에 한 번씩일 것도 없고 해주시는 대로 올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휴대폰으로 찍을래니 그쵸? 막 고조 그거 자체가 일이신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 하셨는데 요즘에 보니까 와, 편집을 배우고 계세요. 예. 놀랍지 않나요? 근데 저는 한번 우리 낭낭님들도 도전해, 그러니까 아직 작품은 오지 않았고 편집 기술을 통해서 이제 언제 <laughs> 작품이 올지 <laughs> 이런 거는 저도 기약할 수 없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 이모 개인으로 볼 때는 약간 이 생애 주기상 좀 무료할 수 있는 시점인데 새로운 어떤 동기부여가 되고 내가 가진 나의 관심과 창작력이 혹은 나의 어떤 노력이 어떤 하나님의 공간을, 그렇다고 이 공간만 하나님, 이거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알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공간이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간을 더 풍성하게 만들고 더 아름답게 꽃피게 하는데 나의 이런 관심과 재능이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니까 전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꼭 정말 좋은 퀄리티가 아니, 낭만 공간은 그야말로 무슨 상황이 벌어져도 저희가 낭만적으로 <laughs> 받아들여서 올릴 거니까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일종의 챌린지 같은 거이기도 한데요. 혹시 이 겟세마네 너머를 이제 여기 보면 날짜가 다 나오는데 벌써 첫 주가 지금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마 이게 올라가는 날짜는 6일이나 7일 지났고요. 글쎄요. 이게 언제, 우리 아직 7일 안 지났나요? <laughs> 제가 이제는 3월 8일, 9일, 8일, 9일 요때쯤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유튜브가. 그래서 이게 이미 첫째 주는 지나고 난 상황에서 이제 받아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없으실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만약에 그 낭만, 제가 지난번처럼 대림절 묵상하고 저희 엄마랑 저랑 또 제 제자들하고 막 하루도 빠짐없이 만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해볼까 그랬는데 일단 제가 <laughs> 제 체력상 저도 살아내고는 해야 되지 않나 도저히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하나만 읽어드리고요. 저도 이번 사순절 묵상 기간 동안에 가능하면 뭐 꼬박꼬박은 못해도 몇 개씩 가능할 때 정말 이리 뛰고 <laughs> 저리 뛰는 중간에 이 강의와 별도로 이제 사순절 묵상하고 이제 꼬박꼬박은 못해도 올려드릴게요. 근데 혹시 만약에 정말 짧게라도 이 영상 보시고 이번 주 사순절 묵상 때 내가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읽고 뭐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신 거에 대해서 나누셔도 좋고, 정말 형식 자유. 그러니까 이걸 경이라고 말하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공동 텍스트라면 이걸 어떤 방식으로 만들 것인가가 이제 우리 낭낭님들의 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경과 서 혹은 뭐 흔들리지 않는 줄과 이제 우리가 짜내려가는 줄, 이런 개념어가 꼭 텍스트에만 적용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텍스트와 context로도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통은 그러죠. 오늘 이제 겟세마네 제가 읽으려고 했던 건 서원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하셨던 그 마지막 간절한 기도요. Not my will, but your will be done 하고 했던, 제 뜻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그 부분이 바로 하나님의 뜻, 나의 뜻 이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이렇게 십자가처럼 만날 때, 이렇게 직조가 될 때, 그때 그 나의 행동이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그 다음에 정말 역사를 바꾸기도 하고, 내 의도와 별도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그런 일들이 생겨나는 건데, 저희가 막 그 스케일과 그 레벨로까지는 못 가더라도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 적어도 사순절을 지나는 동안은 not my will, 내 뜻이 아니고 but your will, 당신의 뜻대로 제 삶이 짜여져 나가기를, 직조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의 이 소형 튜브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저 진짜 막 너무 아플 때, 얼굴 엉망일 때, 뭐 혹은 또 12월에 코로나로 막 진짜 한 3주는 뭐 냄새도 안 나죠. 예, 그때 진짜 어마어마해 먹을 수도 없죠. 막 이랬을 때, 그럴 때마다 어떤 뜻이 사탄의 꼬드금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떤 나의 뜻이 올라왔냐면요. 아이고, 유튜브 구독자도 <laughs> 그렇게 많지도 않고 내가 원했던 세 번째 또 지금 잘 안 되는 상황이고, 아유 그냥 이쯤에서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그 왜 유튜버들 가끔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냥 총총 사라질까라는 <laughs> 생각도 새록새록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때 가졌던 건 그 제가 처음 가졌던 꿈, 저의 낭만이기도 한데 그 세 가지에 대한 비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니야, 내가 뭐 힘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크진 않지만 그 세 가지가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한테는 기쁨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자녀들 아롱이다롱이고 다 그냥 자기 재능으로 이쁜 짓들 해서 <laughs> 그 이쁜 짓들이 누군가를 경쟁적으로 제외시키는 게 아니라 서로 같이 다 살게 되는 방식이면 너무 예쁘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아, 이거를 내가 계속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거든요. 이제 그 경우엔 저의 <laughs> not my will, but your will be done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심스러운데, 근데 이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 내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길 수가 있거든요. 중세 말기에 십자군 전쟁 때 뭐 교황이나 추기경이나 높은 사람들이 뭐 이교도를 죽이는 거 그거 살인 아니다. 그거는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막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이교도들을 막 죽이러 나가면서 God, 그 일종의 구호처럼 God wills, 하나님이 원하신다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을 끌고 나가거든요. 그러면 그 수많은 군사들은요, 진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전쟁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달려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야말로 제가 소형튜브를 통해서 지양하고 싶은 세 가지, 아니, 뭐 끝에는 뭘 두 가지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너무 수동적으로, 그쵸? 서로가 나눔도 없이 그냥 God wills 막 이러고 나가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그런 공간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심지어 저도 포함해서, 물론 저는 주장을 하는 사람이고 또 그게 직업인 사람이지만 이게 그러니까 제 해석이 맞다니까요. 이렇게 이 본문은 이렇게 봐야 된다. 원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라고 영감을 저자에게 주셨다니까요. <laughs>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그 공간은 생명 공간일 수가 없죠. 그래서 어제도 제가 강의 이제 그 교회 가서 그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밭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반짝반짝 하셨는데 저는 이제 교회가 생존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마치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 정치적으로는 다들 어떤 방식으로 생존을 보장하느냐를 놓고서 모두가 정치적인 그 아이디어들을 내놓고 막 애를 씁니다만, 같이 가면 더 좋죠. 그렇지만 그것과 별도로 세상의 정치가, 어떤 세상의 제도가 어떤 방식으로 흘러가더라도 교회는 이 땅에서 생명 공동체여야 되고 공간적으로는 생명 공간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땅이 온통 우리에겐 겟세마네 같은 곳이라고 생각해요. 겟세마네는 은유였어요. 제가 <laughs> 요즘에 말이 많아지더라고요. 아프고 났는데 왜 기운은 떨어졌는데 말은 더 많아지는지. 그래도 이렇게 너무 현란한 편집을 할 게 아니라서 제가 이 서원을 읽어드리겠다고, 사순절 묵상으로의 초대라고 돼 있는데 서원을 읽어드리겠다고 해서 왜 겟세마네가 우리가 살아간 지금 이 땅이라는 은유인지, 그리고 그 너머를 바라보자고 제가 어떻게 이번 사순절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공간으로서의 또 생존 공동체로서의 소형 튜브를 통해서, 이거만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어떻게 너머를 바라볼지 그거를 한번 꿈꾸면서 전 그게 저의 낭만이라고도 말씀드렸는데 계속 그 꿈을 그치지 않으면서, 저도 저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저의 서를 계속 이렇게 성실하게 써내려가는 걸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리고 마칠게요. 사순절 묵상으로의 초대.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겟세마네에서 예수께서 하신 이 결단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십자가도 부활도 우리의 구원도 없었겠지요. 어릴 적 저는 예수님의 이 선택이 매우 쉬웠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요. 흔들리고 갈등하고 유혹에 약한 인간, 평범한 우리와는 다를 것이라는 전제가 있었기 때문인 듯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은 인간이 가지는 두려움, 공포, 이기심을 고스란히 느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리 간절하게 고통의 잔을 돌이킬 다른 방도가 없는지 여쭈신 것이겠지요. 기도는 하나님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꾸는 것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예수께서도 간절한 기도의 끝자락에 토해내듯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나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게 어떤 내용이었길래 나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다고 하신 걸까요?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으셨기에 구체적으로 그 뜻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어도 하나만큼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개체 생명으로서의 자기를 지키는 뜻이었을 겁니다. 고통을 피하는 뜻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겟세마네 너머로 나아가셨습니다. 하여 겟세마네는 인간의 고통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승복하고 신앙의 힘으로 이를 선택하는 놀라운 기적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 분량의 음식이 남은 것도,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이미 썩은 내가 진동하는 나사로를 살리신 것도, 풍랑이 거친 바다 위를 걸으신 것도 모두 기적입니다만 제게는 겟세마네가 가장 감동적인 기적의 장소입니다. 온전한 한 인간이 인류를 살리는 하나님의 커다란 뜻을 알고 믿고 있기에 자신이 통과해야 하는 고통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이를 선택했다는 것. 겟세마네 없이 어찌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번 사순절에는 겟세마네에 집중해 봅니다. 인간의 가장 큰 고통을 통과하는 장소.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뜻과 연합하였기에 그 다음이 가능한 그런 기적의 장소. 예수님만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으로서 신앙의 선배들이 통과한 수많은 겟세마네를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 역시 현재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